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인성티비의 인성입니다. 어, 오늘 제가 할 얘기는 다름이 아니고 음, 제가 최근에 어, 허피디님 강의를 듣고 왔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에서 유튜브 전문 교육 채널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랩의 박현우 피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초심자 유튜버 강의를 제가 듣고 왔는데, 그때 이제 허피디님이 제 채널을 좀 피드백을 좀 해주시더라고요. 피드백을 듣고 나니까 제 채널도 이제 어느 정도 통일성을 가져야겠다 싶어서, 저도 느끼고는 있었지만 솔직히 하고 싶은 거 이런 것들 다 해보고 싶어서 이것저것 컨텐츠를 중구난방으로 이때까지 올렸었어요. 이제 사월 달부터 제가 이제 팀을 이뤄서 이제 새로운 컨텐츠로 완벽하게 달라질 거예요. 음, 그래서 제 채널도 이제 사월 달을 기점으로 아예 모든 것이 바뀔 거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제가 준비를 하는 기간이어서 영상이 안 올라올 예정이에요. 대신 이제 일주일마다 라이브 스트리밍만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어, 라이브 스트리밍 시간은 제가 미리 영상으로 공지를 해드릴게요. 우리 꿀단지 여러분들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요. 사월 달에 진짜 달라진 모습으로 돌아올게요. 그 기간 동안 라이브에서 만나요. 안녕.